IREN 주주님들, 간밤에 잠 좀 설치셨죠? 실적 발표 직후 주가가 그야말로 곤두박질 쳤습니다. 시장 분위기는 험악하고 지금이라도 손절해야 하나 고민되실 텐데요. 오늘 IREN의 성적표 냉정하게 뜯어봅니다. 시장이 뭘 오해하고 있는지, 우리가 놓치고 있는 진짜 숫자는 무엇인지 하나도 빠짐없이 딱 정리해드립니다. 먼저 뼈아픈 비관적 view부터 봅시다. 핵심은 신뢰입니다. 회사가 약속했던 타겟 ARR 2억 2,500만 달러 달성에 실패했습니다. 투자자들은 여기서 1차 실망을 했죠. 게다가 4억 달러 규모의 프린스 조지 데이터센터 매출도 언제 온전히 장부에 찍힐지 시기가 불투명해지면서 불안감을 키웠습니다. 더 아쉬운 건 일정 지연입니다. 스위트워터 1 가동 시기를 명확하게 4월이라 하지 않고 뭉뚱그려 2분기라고 말을 바꿨습니다. 게다가 이번 IR 자료, 퀄리티가 예전만 못하다는 지적까지 나옵니다. 얘네 진짜 열심히 하는 거 맞아? 라는 의구심, 이게 지금 주가를 누르는 첫 번째 악재입니다. 시장은 지금 발작 버튼이 눌렸습니다. 이유는 두 가지. 첫째, 새로운 hyperscaler 계약이 없다는 것. 둘째, 주당 순이익, EPS가 기대치에 한참 못 미쳤다는 것. 이 두 가지 실망감이 겹치면서 투매가 나온 건데요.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부터가 중요합니다. 과연 이게 진짜 망한 신호일까요? 비용이 늘어서 EPS가 안 좋게 나왔다고요? 뜯어보면 이유가 있습니다. 판관비, SGA가 늘어난 건 단순히 돈을 낭비해서가 아닙니다. 클라우드 사업부를 키우기 위해 공격적으로 인력을 뽑고 투자를 했기 때문입니다. 즉, 성장을 위한 착한 지출인 셈이죠. 게다가 긍정적인 건 굵직한 돈은 이미 다 나갔다는 겁니다. 호라이즌 1에서 4단계, 그리고 프린스 조지와 맥킨지 사이트의 설비 투자, CAPEX 상당 부분이 집행 완료되었습니다. 물론 BC주 확장을 위한 추가 자금 조달 가능성은 열려있지만 당장 급한 불은 다 껐다는 의미입니다. 이제 낙관적 view로 뒤집어 봅시다. 사실 이번 발표의 하이라이트는 이겁니다. 마이크로소프트 계약을 담보로 무려 36억 달러, 약 5조 원의 GPU 자금을 조달했습니다. 기존 예상치였던 25에서 30억 달러를 크게 뛰어넘는 어닝 서프라이즈급 규모죠. 돈맥경화? IREN에겐 남의 일입니다. 여기서 IREN의 스마트한 경영 전략이 돋보입니다. GPU 사업은 돈이 많이 드는 자본 집약적 사업이죠. IREN은 앞으로도 계약의 선급금 조건을 포함시켜서 내 돈 들이기 전에 고객 돈으로 장비를 사는 전략을 쓰겠다고 합니다. 사업의 리스크를 확 줄이는 아주 영리한 수법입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요. 금리만 봐도 답이 나옵니다. 경쟁사인 코어위브 조달 금리가 약 10% 수준인데 IREN은 6% 미만입니다. 거의 절반 수준의 이자만 내고 돈을 빌린 셈이죠. 이 저렴한 이자가 결국 막대한 순이익으로 돌아옵니다. 돈을 싸게 구해오는 능력, 이게 진짜 찐 경쟁력입니다. 사업 방향성도 명확합니다. 단순히 자리만 빌려주는 colocation도 할 수 있지만 IREN은 수익성이 훨씬 좋고 고객과 깊은 관계를 맺을 수 있는 IaaS, 인프라형 서비스를 고집합니다. 당장 쉬운 길보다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거물과 장기적인 찐 파트너가 되기 위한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고 있는 거죠. 리스크는 줄고 영토는 넓어졌습니다. 골치 아픈 텍사스 전력 허가, ERCOT 이슈에서 자유로울 것으로 보이고 오클라호마 1.6기가와트 전력까지 확보했습니다.
28년부터 순차 가동이지만 확보된 전력량의 격차는 시간이 갈수록 경쟁사들을 압도할 겁니다. 시장이 실망한 EPS 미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전혀 상관없습니다. 4분기 매출은 여전히 비트코인 채굴 중심이었으니까요. 우리가 IREN을 보는 건 채굴 때문이 아니라 미래의 AI, HPC 사업 때문 아닙니까? 과거 채굴 성적표인 EPS 때문에 미래 AI 성장성을 폄하하는 건 백미러만 보고 운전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미 체결된 마이크로소프트와의 계약만 뜯어봐도 답 나옵니다. 제가 돌려본 시뮬레이션에 따르면 이 계약 하나로만 연간 1억 달러 이상의 세후 순이익이 나옵니다. 앞서 말한 6%대 저금리 조달 덕분에 이익률은 더 좋아졌고요. 펀더멘털은 오히려 더 단단해졌다는 뜻입니다. 그럼 새로운 계약은 왜 없을까요? 경영진 피셜, 수요가 없어서가 아니다입니다. 스위트워터 가동이 2분기니까 전기가 들어오는 타이밍에 맞춰 더 좋은 조건으로 계약하려는 배짱 전략인 거죠. 다음 하이퍼스케일러와의 계약은 나오냐 안 나오냐의 문제가 아니라 언제 나오냐는 시기의 문제일 뿐입니다. 결론입니다. 주가 빠진다고 같이 던지지 마세요. 지금은 홀드 전략이 유효합니다. IREN의 다음 계약 규모, 그리고 2분기 전력 공급. 이 두 가지 팩트가 찍히는 순간 주가는 다시 평가받을 겁니다. 지금의 공포에 매몰되지 말고 팩트와 미래 가치를 믿고 기다려봅시다. 모든 책임이 본인에게 있다는 점 꼭 명심하시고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해당 내용이 조금이나마 도움되었다 싶으면 좋아요 눌러주고 좋은 정보 제공할 테니까 구독, 알림 설정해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행복한 부자 되세요.